자, 금액 오픈합니다. 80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게 800만원에 거래된 이유가 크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주워야 됩니다. 자, 심지어 노멀인데도 뭐다? 10만원대가 가능한 옵션이 바로 이런 겁니다. 65피해 120명 중에 15방상 14 내구도. 어? 뭐야? 요구 레벨이 6짜리인데 이런 것도 써요? 우리가 엘리트만 쓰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자, 엘리트를 쓰는 게 맞아요, 기본적으로요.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구렙 PK라고 있거든요. 저렙. 저렙 PK 용도로 쓰는데 저렙용은 요구 레벨 10 밑으로, 그러니까 9레벨까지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거기서 65피해 121명중 15방상이 15 내구 오르뜸이 오잖아요. 그 뼈대 최근에 거래된 게 10만원대 거래가 됐어요. 그만큼 저렙용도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9렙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중간 레벨 30PK 레벨 이런 구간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것도 있어요. 이게 승률이 좀 높은 게 있거든요. 블럭률. 그래서 론다시랑 타지가 있는데 타지가 블럭률이 높아요. 그래서 10만원대 거래가 된 거는 타지입니다. 그리고 론다시는 그럼 거래가 안 되냐? 물론 그걸 밑에 등급 가성비로 거래가 되긴 하는데 요거는 약간 가성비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가격은 높지는 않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판매를 한번 해보세요. 자, 퀵로 히드라 엣지가 이번 ladder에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옵션이 40공속에 275피해, 풀스업에 30명중, 독피해 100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원속해. 자, 로작이 가능한 퀵로입니다. 퀵은 quickness의 줄임말이죠. 40공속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quickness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 quickness가 필요 없는 세팅도 quickness의 40공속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 사용 용도를 떠나가지고 금액이 일반적인 거에 10배, 20배, 심지어 100배 이상 차이 납니다. 그게 바로 요건데 일단은 베이스를 봐야겠죠. 자, 히드라 엣지. 히드라 엣지는 딜 자체가 조금 약한 편이에요. 그리고 한손피의 민맥합도 약간 편차가 좀 있고요. 그리고 공속이 약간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옵션이 좋아야지만이 거래가가 좀 있는 겁니다. 즉 호불호가 명확한 거예요. 히드라 엣지는요. 그리고 사거리도 조금 짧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선호도가 좀 낮은 편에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옵션이 좋으면은 여전히 비싸게 됩니다. 지금 한손피의 맥댐 보시면 400이잖아요. 자, 400 데미지는 뭐다? 고뇌의 400 추뎀과 동일합니다. 물론 민댐은 157이어가지고 일반 <laughs> 그냥 하급무기랑 똑같은데 맥댐으로 들어갔을 때 고뇌딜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한손피에 편차가 많이 없는 mallet 같은 것들, 그런 류들이 좀 인기가 많죠. 근데 이렇게 퀵로들은 기본적으로 6짜리부터 깔고 가기 때문에 굉장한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퀵로 무기를 먹었잖아요. 일단 감정받으러 오세요. 우리가 매직 갑바를 먹잖아요. 자, 반드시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일단 4소켓은 무조건 봐야 돼요. 4소켓이 안 왔다. 그럼 일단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3소켓, 2소켓 안 됩니다. 노소켓도 안 돼요. 4소켓은 4소켓으로 뚫려 나와야지만 거래가 되는데, 그 이유가 4소켓은 이 하나의 자체가 옵션이에요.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게 100피. 이 외에도 뭐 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민첩이라든지 뭐 페이크 같은 게 있는데 다 비주류예요. 다 소량이에요. 물론 예외성도 있어요. 오르뜸, 디펜스까지 오르뜸이고 뭐 천갑이다 그러면 좀 가격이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100피가 제일 가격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갖고 오신 거는 고딕인데 고딕은 대중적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가격이 높냐? 아니에요. 왜냐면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데 드랍률도 낮아야 되거든요. 고딕은 의외로 드랍률이 좀 높기 때문에 요거는 으뜸 디펜스만 한 5자리고 나머지는 요건 한 4자리까지도 거래가 돼요. 보통 용도는 아마존이 지능속 jewel 같은 거 박아가지고 극딜용으로 씁니다. 공속 세팅. 그리고 요거는 이제 full plate mail인데, 자, full plate mail 요거는 고딕보다 한 3배 정도 비쌉니다. 자, 그 이유가 일단은 고딕보다 드랍률이 낮아요. 그리고 풀 플레이트를 착용을 하면은 외관이 되게 이뻐 보여요. 그 특성 한 가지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 디아블로는 좀 특이하게 착용했을 때 좀 이쁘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가격이 2배, 3배는 비싸요. 대표적인 게 정밥 뚜껑 같은 거, 색상 같은 거, 뭐 녹색, 파란색 뭐 이런 거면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드랍률도 조금 낮고 사용하는 건 똑같지만은 가격은 조금 더 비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겁니다. 자, 요거 금액 맞추기 제가 이벤트 진행했었거든요. 맞추신 분 전원에게 수수께끼 드리는 이벤트. 자, 일단은 요거 옵션 불러드리고 금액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이 지증속 jewel 한 개 박으셨고, 지증속 jewel 두 개 박았고, 랩당월에 2 라흡, 힙치타에 186방상, 50피 이소켓.
자, 금액 오픈합니다. 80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게 800만원에 거래된 이유가 크게 두 가지예요. 이 뚜껑이 전 세계 크랩 아메 중에 2등입니다. 1등은 이거보다 방상이 조금 더 높은 게 있어요. 그게 전 세계 1등인데 해외 유저분이 보유하고 계십니다. 그거는 최초 거래가가 수천만 원을 호가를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2등, 두 번째 나왔는 건데 1000만 원대까지는 못 갔어요. 예. 그 이유가 일단 첫 번째 매물이 나왔잖아요. 그럼 금액이 어느 정도 상한선이 정해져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밑에가 거래가 되면서 1등이랑 경쟁을 하면서 그 밑에 등급이랑 비교가 되거든요. 이거 밑에 등급은 이거보다 방상이 조금 더 빠지고 또는 치명타가 1 빠진다거나 그런 미세한 급들이 존재하거든요. 비슷한데 약간 낮은 것들. 그래서 그거랑 가격을 경쟁을 하다 보니까 800만원에 측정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오신 거는 186방상에 50p. 방상은 200이 으뜸이에요. 그러니까 14 빠졌고 P는 10밖에 안 빠진 거의 뭐 우주급이죠. 그래서 이런 급들이 전 세계에 몇 개 없어요. 이런 비슷한 급이 제가 실물로 본 거는 한 3, 4개밖에 안 되고 제가 들은 걸로도 해도 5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많이 없어요. 그만큼 이 매물이 잘 이렇게 좋은 거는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구매하려고 그러면은 사실상 일반인들은 못 산다고 보시면 돼요. 저도 못 삽니다. 예, 저도 못 삽니다. 왜냐면은 이런 거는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재력가들이 기가 막히게 알아채고 다 구매를 해가요. 저도 못 삽니다. 저는 유튜버잖아요? 수소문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죠? 못 삽니다. 저도요. 이런 거는 돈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정보력도 있는 그 두 가지가 합산되신 분들밖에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800만 원에 얼마 전에 거래가 됐는데 이거 지금 갖고 오신 분도 PK 대회를 여기 운영을 하시는 그 분이 수소문 해가지고 잠시 빌려온 거예요. 예, 빌려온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실물로 볼 수 있는 거는 저도 힘들어요. 실물로 저도 못 봐요. 개인적으로 보자 이러면 못 보는 겁니다. 근데 방송이니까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오늘 특별히 갖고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